네, 그 지난 경남 산청편을 이어서 이번에는 경북 경주로 왔습니다. 제가 지금 경주 앞바다 아주 기가 막힌 곳에다 자리를 잡았는데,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이 경주 바다에서 그냥 어마무시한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 그거 먼저 보고 오시죠.
던져보십시오. 71m 나옵니다. 71m. 얕게는 20초, 깊게는 45초 정도 이렇게 그 사이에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패턴을 빨리 찾는 게 정답입니다. 패턴.
아, 우와, 와, 아 힘들어. 보통 힘든 게 아닌데요? 나이스, 나이스. 왔다. 오케이. 우와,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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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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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선장님 여기요. 예. 열었어요. <laughs> 잡았네. 이게 하도 날뛰어가지고 망치로 내려쳐야 되는데. 미안하다. 야. 오케이. 60, 80, 아 90이다, 90. 와, 90. 와, 엄청 나오네. 지금 난리 났다. 지금이다. 어, 뭐야. 씨. 에라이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핀이 빠져버리네.
에, 언제 오냐?
야, 뭐야? 물었어? 야, 여기서 물면 안 되지. 아니, 선생님이랑 엉킨 건가? 물은 건가? <laughs> 빠지지도 않아. 아까 잘 빠지더니. 아, 잠깐만, 랜딩만 버텨만 주세요, 사장님. 구석기. 고기 아직 있어요? 아, 얘 빠지지도 않아. 아, 제가 일부러 부러뜨린 게 아닌데 이게. 오늘 낚시 다 했네. 어떻게 이렇게 잡았어? 야, 씨, 사이즈 커. 와, 씨. 야. <laughs> 아, 손 아파, 씨. 아유, 퇴근. 와, 참치. 와, 축하드립니다. 와, 참치가 나와? 어, 뭐야 이거. 왔다. 우와, 와, 만세기. 후. 오늘은 만세기를 한번 먹어보자고.
이거 넣어가지고 대가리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가야 돼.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지금 점심이 좀 지난 시간인데 낚시를 마치고 여기에 도착을 한 겁니다. 그럼 이제 <laughs> 만세기를 한번 먹어봐야겠죠? 일단 텐트부터 피겠습니다. 으쌰! 따라다단딴 따라다단. 쾌적하고 아늑한 실내, 있을 거 다 있는 주방. 오늘 하루는 여기서 묵어볼게요. 오.
만새기 잡으면 거의 다 놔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왜 이거를 안 드시나 제가 한번 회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자. 배고프다. 아유. 두 점만 한번 떠보자. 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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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장 해가지고 싹 해서 뭐냐 이거? 약간 무른감이 있는데 이게 잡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리고 완전히 막 푸석푸석하지는 않고 그래도 그 회식감은 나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만새기 특유의 그 맛내 같은 게 좀 있네요. 약간 그 끝맛이 여기가 좋거든요. 근데 요때 맛내가 살짝 나네. 하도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왜 안 먹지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그러면 이거를 회덮밥을 먹어볼까? 회덮밥은 깍둑썰기지. 깻잎, 그다음에 상추. 아, 뜨거. 초장을 싹 뿌려서. 아이고야. 이 만새기 약간 재평가가 시급해 보입니다. 순삭이다, 순삭. 아유, 이제 좀 살겠네. 뭐하고 놀지? 아유.
지금부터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지. 나무젓가락 끝에 세 개의 모양이 그려져 있지? 너가 뽑은 나무젓가락의 모양대로 달고나를 만들어 주실 거야. 모양대로 뽑으면 성공, 깨지면 탈락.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아, 뽑겠습니다. 아! 쌍하트.
아,
<laughs>
식은 다음에 해야 되나? 깨졌어요? 아, 안 된다니까요. 어렵다니까요. <laughs> 깨진 겁니다.
<clears throat> 아까 점심을 좀 늦게 먹어가지고 저녁은 좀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아까 또 우리의 만세기가 남았잖아요? 아, 곱다. 만새기 전을 만들 거예요. 만새기 전. 만새기 전에다가 막걸리 싹. 오늘은 그거면 됩니다. 소금, 후추, 후추. 너 잠깐 대기. 밀가루. 아, 후라이팬 아까 썼구나. 울거지 해야겠다. 오케이. 오야. 아, 소리 좋다. 끝났잖아? 와, 오늘의 술은 두둥. 또 경주였으니까 경주 술 먹어야겠죠? 아유, 좋다. 어머. 구우니까 더 맛있네. 이거 왜 안 먹지?
회는 살이 좀 물렀었잖아요. 근데 얘는 안 물러요, 안 물러. 그리고 만새기 특유의 맛내 아까 좀 난다고 했었는데 구이에서는 전혀 없습니다. 구이로 먹어야 되는 생선이네. 아우, 어떡하지? 안주 너무 빨리 없어지는데? 안녕하세요. 예. 차박하다 그냥 켜봤습니다. 뭐 같아요 이거? 배스전 아니에요. 무슨 바닷가에서 무슨 배스를 잡. 오늘 제 잠자리 보여드릴까요? 잠자리? 그럼 요대로 이렇게 자리만 돌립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잠자리 완성됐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눕습니다. 여기. 잠깐만 한번 누워볼게요. 한번 누워볼게요. 근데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떡하죠 이거?